이거 쫓아갈 만해요. 애쉬라서 애쉬면 못 도망가요? 하여튼 전판에 못했지만 일 티어 애쉬 강의 하겠습니다. 제가 한 두 달, 한 달 전에도 계속 애쉬 일 tier라 그랬는데 당연히 일 티어 올라갔습니다. 칼리, 이즈리얼 앞에 일 티어 상대도 다 카운터기 때문에 애쉬가 한번 애쉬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애쉬는 계속 접근. 애쉬는 님들 기본 평타가 패시브가 느려짐입니다. 그래서 애쉬는 상대방 쫓아갈 때 무조건 이속이 빨라져서 추노가 좋고 라인전이 많이 셉니다. 애쉬는 좀 상대방 hard 씨씨, 서포터, 바드, 궁, 아니 그랩에도 조금 약한데 그 다음에 레오나 알리같이 확 들어오는 애들, 그런 애한테 약해요. 그 다음에 견제형한테 좀 약합니다. 견제형. 애쉬가 쭈벅이라 그런 서포터한테 약하지만 그냥 뭐 그랩은 피하면 되고 레오나는 정화로 카운터 치면 되고, 그나마 바드 같은 힘들어 알리스타나 오자마자 W로 이렇게 막타 쳐주셔도 좋고, 갈리오 Q인 게 확인됐기 때문에 다음 턴에 이즈리얼이 좀 나온다. 이즈리얼 계속 치겠습니다. 갈리오가 Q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거 이 렙 찍힐 타이밍에 평타 쳐주시고, 여기 이 렙 찍힐 타이밍이죠. 앞으로
내 조준은
킬 아낄게요. 이게 애쉬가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킬각 잡기가 좋은 게 첫 번째로 갈리오가 텔이어가지고 저는 더 안전하게 했고, 그 다음 저희가 유미랑 할 때는 스펠이 세 개예요. 유미 거까지. 유미는 저, 점멸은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즈리얼이 이 렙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었고, 님들 중요한 게 뭐예요? 애쉬는 이렇게 추노가 가능하고, 두 번째로 이 렙 타이밍. 제가 한 마리가 미니언이 알아서 죽으면서 이 렙이 될 거다 알고 있었죠. 님들 그 다음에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모두는 가능성이라고. 새빨간 거부하지.
이런 것도 킬각. 갈리오가 이 스킬이 빠졌다? 그럼 갈리오가 도주기가 뭐가 있죠, 님들? 없어요. 근데 애쉬는 상대방 쫓아가는 게 빨라.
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렸다.
방금 못 도망가잖아. 상대방은 느려지고 나는 빨라지는데, 그죠? 이렇게 킬각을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애쉬가 좀 라인전이 많이 세요. 좀 애쉬 잘 모르는 사람들은 저렇게 쳐맞다가 갑자기 뒤로 플래시 빼는 경우가 좀 많단 말이에요.
저들은 행포에 동지를 찍어주지.
애쉬 진짜 세요. 그 다음에 아까 이 렙에 Q를 찍었잖아요. 웬만하면 매 찍는 게 좋은데, 아까처럼 싸울 것 같으면 진짜 길게 싸워서 막 이렇게 Q 찍는 경우 많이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싸우면 Q가 나왔는데 웬만하면 매, 매를 찍으시고 상대방 정글 쪽에 쏴주시면 되게 좋아요. 애쉬는 킬각을 진짜 잘 잡아야 돼요. 애쉬 되게 간편한 캐릭터. 왜? 애쉬는 그냥 평타만 잘 치면 되니까.
인간인 거야.
뭐 스킬을 잘 맞춰야 된다? 막 그런 건 없잖아. W 맞추기 쉽잖아요. 이런 미니언 딱 지우면서 W 맞춰주시고. 어렵지 않은데 뭘 봐야 되냐면 킬각.
승리로 이끄는
이 개 같은 킬각을 보셔야 돼요. 정말 좀 개 같잖아요, 원딜 입장에서. 아니 무슨 저런 킬각이 있냐. 지금도 느려지게 만드시고 다시 느려지게. 이거 얘 어, 아무것도 없어. 삼 렙이 아니라서 방금처럼 그냥 바로 계속 때림. 무조건 쫓아갈 수 있어서. 근데 애쉬는 평캔이 됩니다. 평큐하면 좋아요. 평타를 한 대 칠 시간에 두 대 치신다고 보시면 돼요. 평큐 하시면. Q는 활성화가 평타 네 방 쳐야지 되니까 알고 계세요. 매 한번 날려주시고.
정찰기 배치.
매는 그냥 대각선으로. 방금 왼쪽에 있었죠? 방금 보신 분 있나요, 사일러스? 라인 미시고 와드하는 거 습관하시고 방금 사일러스 작골에 있었습니다. 작골에. 항상 라인을 밀고 있다. 그럼 갱을 당하기가 쉽습니다. 갈리오가 저렇게 당당하게 와드를 지운다. 저건 뭔 뜻이냐? 아, 나는 뒤에 사일러스 있으니까 와드 지우겠다 이런 느낌이죠. 지금은 조금 더 사리는 느낌으로. 매를 한번 더 쏴볼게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하세요. 안전, 안전하게 짱이잖아요. 유리할 때는 안 죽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이런 것도 여유 있으시면 이즈 Q 막아주시고. 사일러스 위에 보였고 W는 무조건 막 쏘지 마시고 상대방이 무조건 맞아야 돼요. 미니언 먹을 때 쓰지 마시고. 잘 보세요. 미니언 이렇게 개피를 만들어놔요. 쏘고 이렇게 딱 쏘버리면 여기 맞아요. 미니언 없어지면서 미니언을 개피를 만들고 W를 막 다 치면서 뒤에 것까지 맞게 한 다음에 견제를 하는 거죠. 그다, 그러면 상대방이 맞, 맞은 순간에 W도 느려짐이 있어서 한 번에 쫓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돈이 많다. 항상 어, 내가 지금 라인전 이기고 있는데 땅우님 왜 집을 가야 돼요? 이럴 수 있어요. 근데 돈이 많으면 돈을 쓰고 오는 게 나아요. 갱방지도 되고 더 센 타이밍을 빨리 땡겨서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런 대포 타이밍에 내가 집을 간다? 그럼 상대방이 이걸 받아먹어야 돼서 그 제가 집 갔다 오는 동안 집을 못 가요. 그래서 대포 타이밍에 미시고 집 가면 되게 좋습니다. 지금은 제가 뭘 조심해야 돼? 갱 오는 것만 조심하면 끝나요. 지금 잘 컸으니까 갱 오는 것만 인지하시고 계속 뭐 매 같은 것도 뭔가 진짜 정글이 올 것 같을 때만 막 터주시면 되니까. 뭐야, 갈리오 두두둥장 지리고 나 아칼린 줄? 갈리오 저기 있고 이즈 풀은 나랑 같이 참. 이즈가 이 뒤에 원거리 먹으면 죽는 거예요. 원거리 먹으면 죽인다 했어요 저는. 육 렙이 돼야 되는데 W 쓰면 앞으로 이 비전 빠져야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이면 공 쓰고. 오케이. 얘 죽었어요. 얘 오케이. 둘 다 노플. 이즈가 비전이 빠졌기 때문에 방금 궁을 쏴서 예를 들면 갈리오가 없었다. 그럼 플래시 써서 죽였습니다. 이것도 갈리오 스턴만 피하세요. 도발, 스턴이 아니라. 지금 상대방 집 가야 되잖아요. 지금 라인을 빨리 미세요. 상대방 집을 가야 되니까. 근거리 씨만 게임하면 됩니다. 이건 애쉬 궁이 있어서 아, 이거는 사일러스가 궁이 있기 때문에 제가 평타를 맞고 타워를 맞은 순간에 무조건 들어온다. 낚시하는 거죠. 절대 안 죽기 때문에. 먹어, 먹어도 돼. 아니, 먹어도 되는데?
꼼짝 마라.
이거 쫓아갈 만해요. 애쉬라서 애쉬면 못 도망가요?
경로 파악 중.
이게 미드 정글이 죽어있고 상대방이 원딜 서폿이 저런다? 근데 원딜 서폿이 잘 큰 게 아닌데? 굳이 쫄 필요가 없다는 점. 제가 말했듯이 그 다음에 뒤잡히면 못 도망가요, 애쉬는. 애초에 뒤잡히는 순간 죽어야 되는 캐릭터. 상대방 원딜은. 이즈리얼 도죽이 좋은 편인데도 저러는 거 보면 왜 카운터인지 아시겠죠? 지금 확실히 일 티어입니다. 매로 시야 밝혀주고 궁 날려서 씨씨 라인전 세고. 근데 단점이 뭐냐? 아까도 말했지만 좀 상대방 사거리 긴 poking이 약해요. 예를 들면 뭐 제이스 Q 날리든 바루스 poking이든 럼블 궁이든 오른 궁이든 말파이트 같이 한 번에 들어오는 탱커든 자크든 이런 애들한테 약해. 그러니까 약하다고 못 쓰는 건 아닌데 약하다고만 알면 돼. 이즈가 뭐가 빠졌을까요? 님들 풀이 빠졌죠? 유미 Q를 날리라 그래요. 그럼 비전이 빠져요. 그럼 제가 여기서 궁을 날려요. 여기서 잡아요, 안 잡아요? 잡아요. 손 넣어도 잡아요. 알아서 잡습니다. 보셨죠? 이런 거예요. 이게 근본적으로 생각이라는 게 있으면 그냥 돼요. 쟤는 생각이 없, 없는 건 아닌데 아직 많이 익숙하지 않은 거야. 여기서 이즈리를 욕하고 아니 너는 도대체 여기서 왜 양악을 하냐 그렇게 보면 안 돼. 나는 알려주는 거야 최대한. 평일에 보시는 분들 알고 평일에는 높은 아이디만 하고 주말에는 이렇게 하는데 아실 때 플레이가 다른 게 없어요. 저는 항상 똑같이 플레이해요. 뭐 양악한다고 상대방 무시하면서 게임한다? 전혀 그러지 않아요. 알고 있으세요. 정말 뭐 일부러 막 뭐 어떻게 이상하게 알려준다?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전혀. 이제가 선 넘었기 때문에 죽여주시고 그 다음에 top 가시면 돼요. 용이 없기 때문에 똑같이 내가 먼저 좋고 그 다음 피지컬은 후예요. 지금 애쉬가 이렇게 라인전이 풀면요 한타 가면 피-, 엄청 편해요. 근데 한타는 스킬 같은 거 좀 생각하면서 앞에 들어오는 것만 치면 되는 거거든요. 라인전을 잘 푸는 게 중요해요. 애쉬는 라인전이 센 캐릭터니까 라인전 센 캐릭터가 약하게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상처를 입을 때는 아직
이것도 원래 안 싸울라 했는데 장막이 있어가지고 아칼리 궁이 바뀌어가지고 님들 아칼리 궁은 첫 번째 궁이 있잖아요. 상대방한테 쓰는 거 아니면 이제 못 도망가. 옛날 아칼리면 제 궁을 방금 아칼리가 소로록 피하면서 살았을 텐데 아칼리 궁이 바뀌었습니다. 확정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상대방한테 쓰는 거 아니면 첫 번째 궁은 못 써요. 그래서 방금 그것도 예측을 하고 쏜 겁니다. 몰랐으면 이렇게 안 했겠죠.
제 시간 때마다 새로운 다시 시작.
뒤에 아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방금 뺐던 이유가 뭐냐, 아칼리가 왼쪽에서 나 각 보고 있었거든. 그래서 차라리 kiting하자 이런 마인드. 잘 큰 사람이 죽는 것만큼 좋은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 컸을 때도 게임 불리하게 가가지고 비벼지는 경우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어떻게 하냐, 오브젝트를 챙겨. 오브젝트를 잘 컸으면 킬을 먹고 타워를 밀 수 있어? 오브젝트를 먹을 수 있어? 이거를 보세요. 이거를 중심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말라고. 아무 생각이 없어. 봐봐, 이렇게 게임하다가 잘려요? 비벼져 언젠가는. 뭐 피해야 돼? 이래 스턴. 근데 이래 풀 뺐네. 근데 애쉬 궁은 멀리서 멋있게 안 날려도 돼요. 그냥 앞에서 내가 궁을 쏴서 평타를 칠 수 있을 때 그냥 궁 써주셔도 돼요. 잘 컸으면 요즘에 무한의 대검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무한의 대검도 마, 가면 좋잖아요. 너무 잘 컸고 어느 정도 딜이 그냥 상대방이 탱커가 많이 없어서 나온다. 그럼 유령무희의 죽음의 고도도 괜찮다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그냥 무난하게 게임을 가고 있다. 그럼 무한의 대검 무조건. 지금도 용 챙겨야죠. 킬이 먼저가 아니라 운영, 운영 먼저. 용을 먹고 타워를 밀 수 있는지 그걸 보세요. 그 다음에 좀 예를 들어 이런 이즈리얼 영호형이잖아요. 이즈리얼한테 풀 스펠 쓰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렐리아 삼 킬 삼 젠다스 쓰는 게 좋아요? 이렐리아가 더 좋단 말이에요. 이거 명심하고 들으세요. 되게 많아요. 지금 좀 별, 별거 아니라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텐데 저는 수많은 게임을 해보고 롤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많이 봐가지고 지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이렐리아 스킬 잘 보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하시고. 이건 맞아도 이기죠. 애초에 스턴 피하면 그냥 이겨요. 근데 그냥 이렐리아 하실 때는, 아니 이렐리아 만날 때는요, 그냥 스킬 다 피하세요. 솔직히 궁 맞고도 죽는 경우 한 번씩 있어가지고 이게는 웬만하면 스턴 피하고 거리 안 주면 이김. 이렐리아는. 애쉬의 진짜 인상적인 판이 이 판이 제일 인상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나게 인상적이라 보시면 되실 거예요. 제일 인상적인. 솔직히 한타는 딱히 그냥 진짜 한타도 너무 쉬워. 그냥 들어오는 거 치면 돼가지고. 나는 보여주고 다 보여줬다 생각해요. 애쉬가 제일 좋았던 점은 되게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너무, 너무나도 애쉬의 모든 것을 담았다.
One, two, one.